도도리 가족과 함께하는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기도응답의 축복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잠언서 15장 1절부터 18절 말씀입니다. 얼마 전에 저희 집 주차장에 만차가 되어 빈 공터에 주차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차를 빼달라고 하는 겁니다. 조금 의아스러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차를 막은 것도 아니고 충분히 차가 지나갈 수 있을 만큼 제가 바짝 길가에 붙였기 때문에 차를 빼줄 그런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빼달라고 하니 급히 내려갔죠. 그런데 좀 황당했습니다. 캠핑카 한 대가 이제 지나가야 하는데 제 차 때문에 못 지나간다라는 겁니다. 제가 보기에는 차 두 대가 지나갈 수 있는 넓은 공간이었는데 왜 그분이 왜 그랬는지 저보고 차를 빼달라 하는 겁니다. 좀 불쾌했죠. 괜한 수고를 하는 것 같아서 신경질도 좀 났습니다. 빼달라고 하니 내려온 김에 이제 빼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신경질적으로 계속 뭔가 궁시렁거리는 겁니다. 속으로 화가 났죠. 그래서 저도 한마디 하려고 했습니다. 아니, 이보세요. 그런 운전 실력이면 차 몰고 다니지 마십시오 라고 해주고 싶었습니다. 또 순간 말하려고 하는데 제 눈에 한 글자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뭘까요? 도도리 교회입니다. 제가 교회 차량을 몰고 다니거든요. 거기에는 이 교패가 붙어 있습니다. 도도리 교회. 그 순간 저도 모르게 입이 콱 다물어졌습니다. 그리고 한마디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주차했을까요? 이거는 저의 생각에서 나온 게 아니라 본능적으로 나왔습니다. 도도리 교회라고 하는 그 교패가 제 안에서 새로운 언어를 만들어낸 거죠. 저도 당황스러웠습니다. 아니, 내가 왜 이런 말을 하지? 오히려 내가 피해자인데 조금 손해보는 느낌도 들었습니다. 그러나 어차피 내뱉은 말 다시 담을 수는 없고 그냥 저도 모르게 웃으며 차를 탔습니다. 근데 그분이 지나가시면서 고맙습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제가 캠핑차를 몬 지 얼마 안 돼가 되어서 좀 미숙합니다 하고 겸연쩍게 말하고 지나가는 겁니다. 이때 제가 느낀 것이 있습니다. 교회 이름을 하나 붙이고 다니는 것, 그것이 나를 지켜주구나. 근데 사실 때로는 이 교패를 붙이고 다니는 것이 이 만만치 않은 번거로움과 부담이 있습니다.
교패를 붙이고 다니기 때문에 다른 차에게 양보하지 않아도 될 양보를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이 교패 때문에 해야 될 말 못하고 그냥 참아야 되는 경우도 있고 때로는 좀 손해봐야 될 일도 종종 생기기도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교회 차량이기 때문에 함부로 하는 것은 아니겠지만 당연히 양보하는 것처럼 그리고 당연히 봐주는 것처럼 생각을 하는 모양입니다. 그러기에 교패를 붙이고 차량 운전하는 건 참 부담이 되고 때로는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교회를 욕되게 할까봐 부담스럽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가릴까봐 부담스럽고 그래서 차를 몰고 다닐 때에 제 차량을 몰고 다닐 때보다는 더 조심하여 운전을 합니다. 하물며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24시간 산다고 한다면 여러분 어떨 것 같습니까? 하나님이 24시간 나와 함께하니 편안할까요? 아니면 부담스러울까요? 사실은 하나님을 인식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이 그렇게 녹록치 않습니다. 하나님 때문에 손해봐야 하고 하나님 눈치 보면서 내가 하고 싶은 건 못하고 성질을 버럭 한번 내야 속 시원한데 그것도 참아야 하고 나름대로 부담되고 또는 억울한 일들이 생기는 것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로 이렇게 선인과 악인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에 대하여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지혜자는 하나님께서 감찰하니 너희가 이것에 대해서는 조심해라 라고 세 가지에 대하여 오늘 말씀하는데 함께 말씀 나누시겠습니다. 먼저 오늘 지혜자는 하나님이 감찰하시기 때문에 유순한 말을 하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현 작금의 시대는 말이 거칠고 단순하고 자극적이며 지시적입니다. 일방적이죠. 긴 말을 싫어하고 수식어 붙이는 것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수식어 대신 강한 말을 좋아합니다. 한마디로 자기 감정을 다 드러내기를 원하는 것이죠. 바로 욕설입니다. 요즘 중고등학생을 보면 욕 없이 대화가 되지 않습니다. 실제로 중고등학생의 언어 생활을 조사했는데 91%가 욕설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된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가 분노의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언어를 연구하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언어가 간단해지고 감정 중심이 되고 단순하고 직감적인 언어를 쓰는 이유는 사람의 분노 때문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대화를 하려고 할 때에 두 가지 기본 자세가 필요하죠. 나는 당신의 마음을 알고 싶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말할 때에 내 잘못이 있다면 내가 바꾸겠습니다. 이 두 가지 전제가 있을 때에 대화가 됩니다. 근데 요즘에는 이 전제가 바뀐 것 같습니다.
나는 절대 당신 말을 듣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나는 당신을 반드시 설득시킬 겁니다. 이러니 대화가 안 되고 오히려 감정 표출만 되어서 언어 폭력이 나오고 욕설이 난무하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지혜자는 마치 우리의 시대를 알고 있듯이 유순한 말을 하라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조금 전 제게 있었던 일을 말씀드렸죠. 만일 제가 제 감정을 따라서 신경질적으로 또 제가 화를 내어 말했다면 그 상황이 어떻게 전개되었을까요? 제가 보니까 그분도 성격이 만만치 않았습니다. 분명히 욕설이 오고 갔을 것입니다. 그리고도 안 되었다면 서로 몸으로 부딪힐 수도 있는 상황까지 갔겠죠. 그러나 저도 모르게 한 한마디, 그러게 말입니다. 제가 왜 그랬을까요? 그 말이 그분의 마음을 녹고 저도 모르게 했던 그 말이 제 마음을 녹아내린 것입니다. 그리고 헤어질 때 서로 웃으며 헤어지게 된 것이죠. 바로 이 유순한 말, 우리가 모든 상황을 부드럽고 그리고 화합하여 하나 되게 만드는 이 언어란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셔야 합니다. 유순한 말을 찾지 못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제가 그래서 어제 검색을 해보니 유순한 말을 찾지 못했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말 뭘까? 아니, 근데 공교롭게도 제가 했던 말이었습니다. 아니, 그러게 말입니다. 제가 왜 그랬을까요? 그 말이 사람들의 마음을 부드럽게 만드는, 그리고 어떤 말 할지를 모를 때에 일단 그 말을 하면 마음을 서로 열게 만드는 말이라고 하였습니다. 저와 여러분, 만일 우리가 부드럽게 할 말을 찾지 못했다면 그 상황 속에서 제가 했던 말, 그러게 말입니다. 제가 왜 그렇게 했을까요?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그러게 말입니다. 제가 왜 그랬을까요? 저와 여러분이 유순한 말을 통하여서 내가 있는 그곳에 화평과 온유함이 넘치는 이 분위기를 만드시고, 그리하여 우리가 피스메이커, 평화를 만드는 자, 평화는 지키는 자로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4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온순한 혀는 생명나무라, 그리고 패역한 혀는 사람의 마음을 상하게 하느니라. 사람의 입술에는 독과 약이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온순한이란 단어가 히브리어로는 라파라는 단어인데 치료하다라는 뜻입니다. 즉 온순한 말은 사람을 치유한다라는 뜻이죠. 하나님께서 감찰하는 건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감시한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하는 그 마음으로 너 내 뜻 좀 이루어 줄래? 내 소원 네가 좀 이루어 줄래? 라는 마음으로 우리를 지켜보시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온순한 말을 통하여 세상을 살리고 치유하는 생명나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 지혜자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감찰하시기 때문에 돈을 잘 버는 것보다는 두 번째로 지혜자는 하나님께서 감찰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돈을 많이 버는 것보다는 돈을 잘 쓰는 것에 관심을 가지고 살아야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영국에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돈에 대하여 가장 잘 정의하는 사람에게 큰 상금을 주겠다라는 겁니다. 이때 1등을 한 사람이 신문 배달부였는데 그가 이렇게 정의를 내렸습니다. 돈은 천국 외에 모든 곳을 가게 할 수 있고 돈은 행복 외에 모든 것을 살 수 있다. 참 명확한 돈에 대한 개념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에 돈이 전부가 아닙니다. 우리의 관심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감찰하시기에 우리는 돈을 어떻게 모을 건가 여기에 관심을 부리는 사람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돈을 잘 사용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까 여기에 시선과 집중을 해야 될 사람임을 오늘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재물을 욕심내지 아니하고 잘 사용하여서 하나님께는 기쁨이요 또 우리에게는 복이 되는 재물의 청지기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잠언의 지혜자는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감찰하시니 우리의 생활 속에서 하나하나 사소한 모든 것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찬양이 된다. 하나님 때문에 참는 것, 하나님 때문에 희생을 당하는 것, 하나님 때문에 손해를 보고 억울한 일을 당하는 것, 하나님 때문에 싫지만은 내가 함께 해주는 것, 기다려주는 것, 하나님께서 그걸 기뻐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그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이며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사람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오늘 하루도 나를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시면서 하나님 한번 쳐다보고 내 생활 한번 쳐다보고 그리하여 거룩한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